농사를 짓는 분들에게 제일 중요한 게 계절의 변화입니다. 그 계절에 합당하게 비도 내려주시고 햇빛도 내려주어야 곡식이 열매가 맺을 수 있는 거죠. 농사, 농사라고 하는 것은 살아있는 작물을 다루는 일이야, 일이라서 적절하게 그때의 시기를 맞추는 게 필수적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확을 끝낸 겨울은 농한기지만 농사를 짓고 있는 중에도 조금 여유 있는 시기가 있고 정신없이 일이 몰리는 농번기가 있게 마련입니다. 가끔 도시에 사는 이들도 고향에 내려가서 일손 도와야 된다, 그런 얘기를 들을 수도 있고요. 또 뭐 제주도 같은 데서 감귤 농사 짓는 농가에서는 그 감귤을 수확할 때 서울에서 일 거들어 줄 사람을 구해서 모셔가기도 하는 이제 그런 얘기들을 듣습니다. 모내기철 같은 농번기에는 부지깽이도 거둔다, 그런 말이 있을 정도니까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다른 농사도 그렇지만 과수 농사도 계절을 심하게 탑니다. 제가 신학교 다니던 시절에 졸업반 때 여름방학에 저 문경에 있는 장로님이 운영하시는 기도원에 갔던 기억이 납니다. 여름인데 비가 계속 어 이제 그 자주 내렸거든요. 이 장로님은 그 기도원을 운영하시면서 그 기도원 옆에 사과밭이 있어서 문경 사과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사과 농사를 짓는 분인데, 근데 그때가 약을 쳐야 되는 시기라는 거예요. 새벽이면 이제 새벽 기도에 드리고 장로님하고 이렇게 얘기를 나누는데, 아, 이거 비가 계속 와서 큰 걱정이다. 걱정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장로님 말씀이 이 시기가 딱 약을 쳐야 되는 시기인데 이 시기에 비가 이렇게 오니까 약을 치지를 못한다는 거지요. 그러면 탄저병이라고 하는 사과의 아주 치명적인 병이 급속도로 돌게 돼서 그 해 농사 다 망치게 되고 만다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이제 비가 계속 오다가요, 하루 이틀 비가 딱 그치고 해가 반짝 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때 약을 쳐 놔야 되는 거죠. 그렇게 집중적으로 약을 쳐야 되니까 힘을 다해서 약을 치는데 이건 뭐 혼자 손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라도 손길을 찾아야 되니까 도와줄 사람 없나, 손길이 필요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뭐 이 과수원만 그렇겠냐고요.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어, 과수가 다 그런 형편이니까 일할 수 있는 사람들은 다 거기 들러붙어 있는 겁니다. 도울 손길 구하는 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래서 탄저병에 타들어가는 사과 못지않게 그 농사 짓는 사람의 마음도 막 속이 타들어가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포도 농사가 주요한 농업인 이스라엘에서는 흔히 있는 이야기였으리라 그렇게 생각됩니다. 포도를 수확하는 철인데요. 이스라엘에서는 이 며칠 놓치게 되면 우기가 찾아오거든요. 그러면 달려있는 포도까지 다 망가지는 겁니다. 그의 농사 다 망치게 되는 거지요. 포도원 주인으로서는 피가 마르는 일 아닙니까? 근데 그 보통, 어, 일반적으로 고정적으로, 어, 보유하고 있는 그 일손 가지고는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아마 예수님 당시에도 부족한 일손을 구하기 위한 인력시장 같은 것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인력을 구하는 장소가 장터였던 모양이지요. 그래서 삼 절에 보면 장터라고 하는, 장터로 갔다, 그런 말씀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일손을 구하는 집주인, 뭐 개혁성, 개혁성경에는, 개혁 개정판 성경에는 집주인이라고 되어 있지만 공동번역이나 새번역에는 포도원 주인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집주인이 <clears throat> 일, 당연히 이른 아침에, 일 절 보니까 이른 아침이라고 그랬는데 이른 아침 그러면 아마 새벽 여섯, 여섯 시쯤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일꾼을 가, 붙여놓으면 이 열두 시간 일하는 그런 관습입니다. 여섯 시, 새벽 여섯 시에 시작해서 저녁 여섯 시 해질 때가 되면 일이 끝이 나는 겁니다. 장터로 가서, 어, 일꾼을 구했습니다. 당시 일꾼의 하루 일당이 통상 한 데나리온이었거든요. 근데 분명하게 이제 하루에 한 데나리온씩 준다, 이렇게 계약을 하고 약속을 하고 일을 시킨 겁니다. 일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만한 숫자의 일꾼으로는 오늘 하루치 일이 어렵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모양입니다. 제삼 시에 또 나갔다고 그랬어요. 제삼 시는 오전 아홉 시쯤 되거든요. 그 제삼 시에 나가보니까 아직도 거기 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이 사람들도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시키는데 이 사람에게는 딱히 한 데나리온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그저 사 절 보니까 상당하게 주리라. 하루 한 데나리온이라는 건 그 당시 관습적으로 하루 품삯이니까 그저 하루 품삯에 상당하게 주리라. 왜냐하면 뭐 그럴 수밖에 없죠. 한 세 시간이 일하는 시간이 열두 시간 가운데 한 세 시간이 빠져있는 상태 아닙니까? 그렇게 약속을 하고, 좀 막연하긴 하지만 뭐 그렇게 약속하고 일을 시켰습니다. 같은 식으로 어, 제육 시에도, 이건 정오입니다. 또 제구 시에도, 아, 제구 시는 오후 세 시쯤 되는 겁니다. 근데 그때도 나가보니까 사람들이 있어서 갖다 이, 이 포도원에 일을 시켰습니다. 근데 거의 일이 끝나가는 시간입니다. 어, 제십일 시, 그러면 오후 다섯 시쯤 되는 시간이니까 이건 이제 뭐 그야말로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그런 시간인데, 이 포도원 주인이 무슨 생각이 들었는지 다시 장터에 나간 겁니다. 거기 서 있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이번에는 이유를 물어요. 아니, 왜 아직도 여기 있느냐? 그러니까 사람들이 대답합니다. 자기를, 자기들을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놀고 있다는 거예요. 주인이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해라 그랬습니다. 뭐 무슨 일이 됐겠어요? 여섯 시에 끝나는데 다섯 시에 들어갔으니. 얼마 후에 일이 끝납니다. 일꾼들에게 일당을 주어서 돌려보낼 때가 됐는데 청지기를, 이 주인이 청지기를 시켜서 일당을 주게 합니다. 그런데 뭐라고 지시를 하는 거 아니? 팔 절을 보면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이랬습니다. 그러면 십일 시에 온 자로부터 오후 다섯 시에 온 자로부터 품삯을 받게 되는 거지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 오후 세 시에 온 사람, 정오에 온 사람, 이런 식으로 이제 품삯을 주라는 겁니다. 근데 가만히 옆에서 보니까 아니 한 시간 정도 일 하나 마나 하는 둥 마는 동안 이 사람에게 주는 품삯을 보니까 한 데나리온이라는 겁니다. 십 절 말씀 봅니다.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아, 여러분 마음 이해하시죠? 아, 한 시간 와서 빈둥대다가 끝난 사람한테 한 데나리온씩 주니까 야, 이게 웬일이냐. 저 사람도 한 데나리온 주는 걸 보면 우리는 꽤 주지 않겠냐. 몇 시간 일했는데. 아, 근데 자기도 받아보니까 한 데나리온이더라는 거죠. 기대에 어긋났습니다. 그러자 원망과 불평이 터져나옵니다. 십이 절 말씀 보세요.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그 불평을 하는 겁니다. 그러자 주인이 대답하는데 의외로 냉정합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보세요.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간단하게 얘기하면 아니 내 돈 가지고 내 마음대로 주는데 약속대로 주었으면 됐지 무슨 잔소리냐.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자, 이 본문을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한번 좀 생각하면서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겁니다. 여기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들은 누구였겠습니까? 십 절을 보면 먼저 온 자들이지요. 그러면 제일 먼저 이른 아침에 온 사람들일 수도 있지만 그 중에는요, 아홉 시쯤 온 사람들, 열두 시쯤 온 사람들, 오후 세 시에 온 사람들도 해당이 되는 겁니다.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팔 절에 그렇게 에, 말씀했으니까 아마 제일 이 처음 받은 사람에게 제일 가까이 있었을 사람은 오후 세 시에 온 사람들입니다. 그럴 확률이 높지요. 그러면 그들에게는 분명히 한 데나리온씩이라고 하는 약속이 없습니다. 그저 상당하게 주리라, 이런 막연한 약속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 한 데나리온만 받았어도 감지덕지한 겁니다. 왜? 아니, 세 시간만 일한 사람은 반 데나리온만 줘도요, 이게 웬일입니까? 세 시간 일하고 반 데나리온을 받았는데. 그러니까 감지덕지하고 황송하고 감사해야 될 사람들입니다. 한 데나리온 받았으니까요. 근데 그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이 절을 보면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 이랬어요. 아니, 언제 종일 수고했습니까? 무슨 더위를 견뎠습니까? 세 시간 일했는데요. 어떻게 이런 말이 가능할 수 있을까? 이게 의아스러울 지경 아닙니까? 다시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보세요. 그 중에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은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여러분, 주인은 그 이제 오후 다섯 시에 와가지고 한 시간 그저 마무리하는 데만 그저 그 흉내만, 일하는 흉내만 냈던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줬지요. 그러니까 나머지 사람들이 다 원망하고 불평하는데 그 사람들 전체를 상대한 게 아니라 그 중에 한 사람에게만 상대를 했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했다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 약속한 사람 누구예요? 새벽 여섯 시에 온 사람이에요. 약속을 한 사람은 그 사람밖에 없습니다. 처음 일하기 시작했던 새벽 여섯 시부터 정말 하루 종일 일한 그 사람. 왜? 다른 사람하고는 그런 약속을 한 적이 없어요. 그저 상당하게 주리라 그렇게 약속했으니까요. 그 사람이 얘기하는 겁니다. 친구요, 내가 네게 잘못한 게 없지 않냐? 너와 나와 약속한 건 한 데나리온 주기로 했으니까 그 약속한 거 받으면 되는데 왜 불평, 불평하느냐? 나중은 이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 준 건 그저 내가 가지고 있는 걸로 내가 주고 싶어서 준 거야. 거기에 대해서는 네가 할 말이 없다. 주인은 자기가 행한 일이 자기의 것을 가지고 자기의 뜻대로 자기 마음에 따라서 선을 행한 것뿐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면 말이 주인의 말도 맞는 것 같고 불평하는 사람의 말도 맞는 것 같은 느낌 들잖아요. 정말 그가 행한 일이 선한 일이냐? 여러분, 한 시간만 일한 사람에게 한 데나리, 데나리온씩 주었다 그러면 다른 사람에게는 조금씩이라도 더 쳐주어야 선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지 않느냐. 정말 선한 사람이, 선한 사람이라면 그렇게 차별하지 말고 그 정도는 공평해 주어야 될 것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다면 적어도요, 먼저 온 사람부터 품값을 주고, 그리고 나중에 온 사람들에게는 남들이 보지 못하게 저 은근히 집어주어서 그래서 마음 상하지 않도록 배려는 해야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상식적으로 조금 들게 됩니다. 이런 의문 때문에 우리는요, 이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었다 하는 거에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 데나리온입니다. 여러분, 한 데나리온은요, 하루치 일당입니다. 요새는 하루치 일당도 이제 사람이 귀해지니까요, 일당이 자꾸만 높아져요. 그러나 당시의 열악한 환경에서 하루치 일당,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겠느냐 하는 겁니다. 최저임금제 인상으로 올해도 나라가 굉장히 시끄러웠습니다. 적극 찬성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회사를 운영하거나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 운영주 입장에서는 마음에 참 그 사정은 이해하지만 그 선뜻 동의하기가 어려운 그런 입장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찬성하는 사람이든 반성하, 반대하는 사람이든 그 입장과 관계없이 동의하는 일이 있어요. 최저시급만 가지고는 미래는 없다. 뭐 최저시급을 올려줘도요, 그건 하루 벌어 하루 먹는 거지, 그걸 가지고 뭐 저금을 하고 아끼고 뭐 그래서 나중에 뭐 한 십 년 그렇게 고생하면 아파트 한 채는 살 수 있다, 이런 거는 없습니다. 그건 다 동의하는 일이에요. 그저 하루 벌어 하루 먹는 정도입니다. 그러면 예수님 당시의 임금 체계는 어땠을까 하는 거예요. 하루에 한 데나리온이 관습이었다 그러면, 여러분, 그야말로 그 시대의 한 데나리온은 그 사람 생존과 직결된 문제였을 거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거 벌지 못하면 그날 그 사람은 굶어야 되는 겁니다.
굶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럼 포도원 일꾼 생각해 보세요. 이른 아침부터 일꾼을 찾아서 장터로 나가야 되는 농번기 아닙니까? 그런데 일손이 필요해요. 그런데 나중에 부르게 된 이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었겠어요? 농번기라고 그래도 사람 인력시장에 사람들이 쭉 있는데 이 사람 데려다 쓰고 싶다, 이 사람 데려다 쓰고 싶다. 그래서 데리고 간 거 아닙니까? 턱 한눈으로 보기에도 제대로 일할 사람처럼 보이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새벽에는 거들떠보지 않았던 사람들일 수 있어요. 혹은 너무나 게을러서 이른 농번기에 이른 새벽에 나가기만 하면 자기 불러다가 한 데나리온 주고서 데려다 쓸 수 있는 그런 계절인데 늦었어. 아홉 시쯤 나왔어. 어슬렁 어슬렁거리면서 나온 그런 사람이 있어요. 아, 그 사람 잘못이지요. 그 사람 잘못이지만 만약 그랬다면 이런 사람들이요, 그런 시대에 딱 굶어주기 적합한 사람들이에요. 특별히 제일 먼저 한 데나리온 받은 사람이요, 십일 시에 부른 사람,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겠습니까? 주인이 이 사람들을 향해서 던진 질문을 유심히 볼 필요가 있어요. 육 절 하반절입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주인이 그렇게 물었거든요. 종일토록이라고 그랬으니까 주인은 그 이른 새벽에 나갔을 때도 이 사람들을 봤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종일토록이라고 그랬겠습니까? 근데 그들이 대답해요. 칠 절 상반절입니다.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여러분, 그렇게 일손이 귀한 농번기, 추수철 농번기인데도요, 차마 이 사람들 일꾼으로 데려다 쓰겠다, 그런 생각이 들지 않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람 일하는 거 보면 알잖아요. 와가지고 도움이 되는 사람이 있지만 일 망치는 사람도 있어요, 괜히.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뭐 평소에 일 안 하던 사람, 일할 줄 모르는 사람, 이런 사람이 아무리 급해도요, 잔치집 같은 데 보세요. 주방에 가가지고 아무나 와서 일하라고 그럽니까? 와가지고 괜히 깽판치고 어려워 그릇이나 깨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 아무리 바빠도 데려다 쓸 일이 없죠. 넌 가서 쉬어, 이렇게 돼 있죠. 종일토록 인력시장에 나와 있는데 이 사람들은 누구 관심 갖고 데려다 쓸 생각이 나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니 그들의 형편이 어떻겠습니까? 먹고 살 길이 막막한 겁니다.
주인은 그들을 아마 이른 새벽부터 지켜보았을 겁니다. 아, 저 사람들 어떻게 될까? 아마 오후 다섯 시쯤 이 사람이 장터에 나간 건 그때 그, 그 새벽부터 나와 있었는데 아무도 데려다 쓰는 사람 없었던 그 사람들 지금 어떻게 됐을까? 그런 마음이 있었을지 모르지요. 그래서 일과가 거의 끝난 시간에 다시 장터로 나간 이유가 그것 아니겠나 싶어요. 뭐 본문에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무슨 장애가 있다든지, 아, 저 사람 왜 저 나와봤자 소용없는데 이런 마음이 들었던 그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이 비유의 핵심 중에 하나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모든 일은 당해봐야 알거든요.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생각하면 없는 사람이 없는 사람의 형편을 더 잘 헤아려야 되는 겁니다. 하루 벌어서 하루 먹어야 되는 일꾼들입니다. 그러니까 불러주는 이 없이 대책 없이 그날 굶어, 굶어야 하는 이들, 자기는 참 좋은 주인 만나서 낮 열두 시에도 오후 세 시에도 심지어 불리움 받아서 아 이게 한 데나리온 받을 수 있지만, 저 사람들은 아, 저 몸을 갖고 장터에 나왔지만 불러주는 사람 당연히 없겠죠. 저 사람 오늘 어떻게 먹고 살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들 형편에는 지금 품꾼으로 일하는 형편이니까 도와줄 수가 없어. 자기 호구지, 호구지책하기도 어려우니까요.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이 있던 판인데 또 미안한 생각도 있던 판인데, 아니 저 사람들까지 불러서 그날 일용할 양식을 주는 주인이로구나. 참 좋은 주인이다. 자기들이 고마워해야 될 겁니다. 그런데 이 비유에 등장하는 포도원 일꾼은 다르다는 겁니다. 심지어 몇 시간만 일한 사람들까지도 자기들 기대보다 더 큰 한 데나리온 받았으면서도 원망과 불평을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세이레 특별 새벽기도회 그리고 부흥회의 주제는 아시다시피 아주 특별한 초대입니다. 그 특별하다 그랬는데 뭐가 특별하다는 거겠습니까? 만약 세상에서 당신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초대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의 특별함은 뭐겠어요? 탁월한 능력, 탁월한 공로, 거기에 합당한 대우, 이런 걸 의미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특별함, 하나님 나라에서의 특별함은 뭐냐는 거예요. 그가 한 일이나 그 일의 열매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고 하는 점에서 특별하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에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특별하심이에요. 어디 해나 비뿐이겠습니까? 공기는 어때요? 만약에 공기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공기를 그 사람이 일한 공로를 따라서 주신다 그렇게 생각해 보세요. 살아남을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못된 짓을 하는 자까지도 다 공기를 주세요. 그의 공로와 관계없이 공기를 주시잖아요. 왜? 생명을 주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도 그렇지 않습니까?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한 숨 못 쉬면 어떻게 살겠어요? 물 못 마시면 어떻게 살겠어요? 그래서 공평하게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것을 우리가 감당하는 그 어떤 수고와 어떤 노력과 비교인들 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이만큼 일을 했으니 나는 공기를 더 마셔야지, 이럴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굉장한 것을 했어도 이것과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별것 아닌 수고를 공로로 내세우며 기득권을 주장하려고 한다면 얼마나 한심한 일이겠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이런 비유는 우리가 알다시피 바리새인들이 공로를 내세우고 율법의 규례를 잘 지키는 것을 가지고 구원을 얘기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 속에서 떨어진 겁니다. 아니, 얼마나 잘했다고 그래? 얼마나 잘했다고 그래? 얼마나 수고했다고 그래? 하나님은 다 주셔. 그게 그래서 특별한 초대인 거예요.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값없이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공로 가지고는 감히 바라지도 구하지도 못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자리, 여기에 누구든지 오라고 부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한 거예요. 특별한 자리에 불러주신 주님께 찬양하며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 특별함을 알았기 때문에 일찍 예수 믿었는데 이 놀랍고도 특별한 초대 아직도 깨닫지 못한 이들 마음속에 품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놀라운 특별함, 세상 모든 사람들이 누릴 수 있기를 소원하면서 마음에 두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 주님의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기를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고 기도로 나아가십시다. 주님, 이번 아주 특별한 초대를 주제로 진행되는 특별 세이레 새벽 기도에 주님, 특별함에 눈을 뜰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이 특별함을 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부흥회에도 특별한 초대를 허락하시는 주님께 눈을 뜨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시고요. 오늘은 특별히 자녀들과 특별히 수험, 어, 시험을 앞둔, 수능 시험을 앞둔 학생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안수하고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시설 개보수 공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환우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와 함께 힘차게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의 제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주여!